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고 하나님만이 선하신다는 분명한 사실 우리가 믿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해야 될 분명한 이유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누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 실천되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또 듣는 마음 깨닫는 마음 우리에게 주셔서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더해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 14절로 18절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야고보서 1장 14절로 18절 본문으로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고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사는 것은 우리 신앙의 출발이고 기본이고 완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더하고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복음은 복음 그 자체로 광채가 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더해진다고, 우리의 것이 더해진다고 복음이 더 화려하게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제가 예전에도 설교했던 걸 기억합니다. 우리 스스로 빛을 내는 발광체가 아니라 우리는 빛을 받아서 내는 반사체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그 완전하고 순전한 복음이 우리를 통해서 온전히 세상 가운데 어둠이 있는 곳에 비춰지기만을 원할 뿐입니다. 사단은 미혹의 영입니다. 항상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네가 선악과를 먹으면 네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하나님이 미리 아셨는데 너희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도록 미혹했습니다. 먹어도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분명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미혹이 오늘날에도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것이 사단의 미혹입니다. 우리 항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중심을 잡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 14절부터 16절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아멘. 우리는 반드시 죄를 경계해야 하고 죄를 짓게 하는 자기 욕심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항상 이 자기 욕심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육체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자기 욕심이 이 안에 감춰져 있어요. 그것을 이제 내가 신앙생활이라는 이름으로 덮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안에는 아직도 자기 욕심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언젠가는 그 자기 욕심이 마귀의 미혹과 만나서 죄를 잉태하고 그 죄가 장성해서 결국 사망을 낳습니다. 사망을 낳는다는 게 그 영혼만 죽는 게 아니라 관계도 죽이고 공동체도 죽이고 내 주변의 사람들과의 모든 어려움의 문제들, 그게 모두 다 사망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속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 욕심에 끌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자기 욕심에 끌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이 중요한 문제에서 우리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습니까? 분명한 것은 이 마귀 사탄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말 것을 미혹합니다. 시키는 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에게 자유가 있지 않냐? 마음 내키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라. 그것이 자유이고 행복이고 진리고 심지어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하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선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 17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좋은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온전한 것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것만 찾는 사람은 위의 역사를 알 수도 없습니다. 위의 역사가 무엇인지 말해줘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땅의 것을 찾는 자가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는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무슨 뜻입니까? 부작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부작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약이라고 해도 나에게 부작용을 일으키면 그것은 좋은 약이 아닙니다.
자기 생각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것이 공동체 안에서, 그것이 우리가 서로 관계하는 데 있어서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고 끊어지게 만들면 그거 좋은 거 아닙니다. 어둠의 역사입니다. 미혹당한 겁니다. 우리 깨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라면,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이라면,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면 우리는 언제든지 공동체 이야기하고 나눠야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내 생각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공동체가 어려움에 처해지고 정말 가까웠던 관계가 끊어지는 아픔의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 이러한 어둠의 역사에서 승리하기만을 기도합니다. 본문 17절 말씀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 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신 분이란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히틀러 같은 악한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면 그것은 악이 됩니다. 그 악인에게서 나올 것이 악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시키는 존재가 누구냐가 중요한 거예요. 시키는 존재가 악하면 그 악한 존재가 시키는 대로 우리가 하고 살면 악이 되는 거예요. 근데 히틀러만 그렇습니까? 우리 인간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하나님만이 절대적으로 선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면 그것이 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선을 행할까 내가 고민하고 내가 부담감을 갖고 나갑니다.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내게서 나오는 것이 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선은 하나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에게 감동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갈 그 길뿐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선을 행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가 정말 선을 추구하고 선을 행하길 원한다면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본문 18절 합독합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고 그럽니다. 이것이 거듭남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를 무엇으로 낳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낳았습니다.
왜 자녀는 부모를 닮는다고 그러죠? 혈액형도 이제 부모에게서 유전적인 것도 받고, 부모의 외형적인 것도 받고, 부모에게서, 부모를 통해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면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려 하셨답니다. 그 첫 열매가 무슨 의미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존재인 것입니다. 인간에게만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의 주어주신 자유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축복의 영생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억압된 것입니까? 죽음도 없습니다. 사망의 역사가 전혀 없었습니다. 아픔과 질병의 역사도 전혀 없었습니다. 분열할 일도 없었습니다. 거짓도 없었습니다. 관계가 깨질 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탐심으로 인한 그 죄악의 역사로 사망과 저주, 관계의 끊어진 단절, 죽임, 분냄, 이러한 일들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 역사가 다시 복음 앞으로 나가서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길만이 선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선하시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는 것이 선한 열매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상황과 조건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오늘 이 시간 구하길 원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상황들 속에서 정말 많은 유혹도 있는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옳은 분별을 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너무나도 귀한 특권이고 축복이고 은혜이고 행복인 사실을 우리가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 마귀 사탄의 미혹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억압이고 감춰진 무언가가 더 있는, 하나님이 마치 무엇인가를 중요한 것을 감추고 있는 것으로 우리에게 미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러한 어둠의 미혹에서 우리 성도님들 깨어나게 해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신 그 귀한 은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